짠! 오늘은 부산 출장을 갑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머니께서 골드키위랑 떡이랑 골드키위는 아빠가 잘라주신 거. 여러분들 맛아침 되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팥빵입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 완전 오늘 한파리 해도 되는 날씨인데요? 오늘은 영상 10도의 기온입니다. 택시 타고 현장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택시 정류장으로 가고 있어요. 저기가 택시 정류장이에요. 제가 가는 현장의 주소는 부산 중구 광복동 2가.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 중구 광복동 2가 가주세요.
광복동을 들어가면 되네요.
네.
그 한 개밖에 없는데.
아, 맞아요. 여보세요? 지금 택시 거의 도착했어. 아, 알았어. 여기 앞에서 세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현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창 저기서 공사가 진행 중이잖아요. 제가 이번에 설계를 진행하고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바깥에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레이첼장 아까 뺏어간 사람.
오늘은 전 아니에요.
레이첼장 가져간 사람.
<laughs> 보통 현장에서 내가 많이 그러는데 오늘은 아니야.
내 샤프도 훔쳤지. 그러니까 나오죠. 어려 없어요?
서로 훔쳐가. 제 거 드릴까요? 필요하세요?
해보니까.
기초가 1000에 1000에 depth가 300 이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현장에서 먹을 때리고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현장에서는 12시가 무조건 점심 타임입니다. 무조건 점심 챙겨 먹어야 돼요. 맛 좀 하고 올게요. 홍류단 런치 코스. 이건 뭐예요?
유산슬입니다.
아, 네.
우리는 그거 없이 그냥 한 거잖아. 내 거 남겨놓은 거야.
마지막 식사. 네?
내 거 남겨놓은 거야.
혜린아, 네 거야.
아니, 아까 세 개 했을 때 혜린이 하나 나 하나 먹었어.
제 건가요?
어.
<laughs> 마지막. <laughs> 여기는 부산 광복점입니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 터덜터덜 터덜터덜. 저 영수증 좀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음식물을 드실 수 없습니다. 10분에 부산역을 출발해
머리 했습니다. 기분 전환으로 머리를 블랙으로 덮었어요. 어때요? 예쁜가요? 똑같은 것 같은데. 염색한 게 티가 하나도 안 나네. 블랙으로 덮었거든요? 똑같네. 영양까지 했는데. 어쨌든 오늘의 기분 전환 성공! 샐러드와 갈비. 엄마가 직접 하신 갈비. 맛있겠죠? 하나 먹어봐야지. 기도하고 먹어야 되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멘. Good! 맛있습니다. 오늘자 고생한 저를 위한 특별한 만찬입니다. 짠! 편의점 샐러드. 편의점에서 얼마에 팔더라? 해먹는 거 귀찮아하는 저한테는 안성맞춤인 샐러드입니다. 이거를 마실 거예요. 아니, 먹을 거예요. 큰 돈 썼어요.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불토 되세요. 잘 먹겠습니다.